윤석열 59 사법연수원 23기 검찰총장 등을 협박한 혐의로 기소된 보수성향 유튜버 김상진 49 씨가 시청자에게 보여주고자 한 행동이라며 무죄를 주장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 21단독 이진일 판사는 31일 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기소된 김 씨 외 4명의 첫 공판을 진행했다. 김 씨 측 변호인은 과격한 발언을 한 것은 충분히 인정하고 반성한다면서도 1인 방송이 당시 중앙지검장에게 직접 도달할 것이라고 전혀 예상 못했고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다. 윤 총장이 아닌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자 한 행동이라고 강조했다. 이어 평소 김 씨는 많은 집회를 했지만 단 한 번도 주목받지 않았는데 예상과 달리 JTBC에서 이 사안을 보도해 김 씨도 놀랐다면서 본인 의도와 다르게 윤 총장 및 검찰 관계자가 김 씨 행위를 인지하며 공무집행방해죄가 적용됐다고 말했다. 박원순 서울시장 등에게 폭언한 혐의에 대해서는 신체를 위해하는 해악의 고지가 있었는지 따져야 한다며 면전에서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집회 중 발언을 주고받은 것이기 때문에 박 시장 등이 실제 두려움을 느꼈는지 의문이 있다고 전했다. 김 씨 등의 2차 공판은 오는 12월 12일 오전 10시 30분에 진행될 예정이다. 김 씨는 보수 성향의 유튜버로 알려져 있다. 그는 올해 1월부터 최근까지 유튜브 아이디 상진아재로 활동하며 윤석열 총장과 박원순 시장, 우원식, 서영교 의원, 손석희 사장 등의 주거지에 모두 14차례 찾아가 협박 방송을 한 혐의 등을 받는다. 군인권센터가 제시한 황 대표의 계엄령 문건 관여 근거는 2017년 3월 기무사가 작성한 현시국 관련 대비계획 문건이다. 해당 문건에는 NSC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중심으로 정부 부처 내 군 개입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라는 문구가 있다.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NSC를 주재했던 황 대표를 검찰이 소환조차 하지 않고 수사를 중단시켰다는 지적이다. 수사단의 입장은 다르다. 수사단 관계자는 검찰 수사는 실무자부터 시작해 책임자, 그리고 윗선까지 차근차근 올라가야 하는데 실무 총책임자인 주현천 전 기무사령관이 도피해 조사가 불가능했다며 황 대표의 관여 정황만 있을 뿐 진술과 증거가 나오지 않았고 어설프게 조사하면 수사 내용만 알려질 우려가 있었다고 반박했다. 그는 당시 황 대표를 봐줄 수 있는 분위기였느냐고 반문하기도 했다. 황 대표에 대한 불기소 이유 통지서에도 비슷한 구절이 나온다. 수사단은 황 대표를 피의자로 적시한 뒤 조현천이 피의자에게 계엄 문건을 보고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. 2017년 2월에서 3월 작성된 계엄 문건은 국정운영을 총괄한 피의자에게 결심을 받는 상황을 염두했을 여지가 있다고 적었다. 다만 수사단은 피의자 황 대표가 계엄 문건 작성에 관여했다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고 조현천의 진술을 들어봐야 진상을 파악할 수 있다며 수사를 일시 중단하는 참고인 중지 처분을 내렸다. 한민구 전 국방장관 진술 내용에 대해서도 주장이 갈린다. 불기소 이유 통지서에 따르면 한 전 장관은 2017년 2월 17일 소강원 전 기무사 3처장에게 계엄령 검토를 지시했지만 구체적으로 하진 않았다는 취지로 진술했다. 센터는 익명의 제보를 토대로 해당 진술은 거짓이며 실제 계엄령 검토는 일주일 전인 2월 10일부터 이루어졌다고 주장했다. 또 조현천 전 사령관이 수사단에 보낸 우편 진술서에서 한 전 장관에게 구체적인 지시를 받았다고 밝힌 점도 주목한다. 센터 측은 한 전 장관이 다른 관련자들과 배치되는 진술을 하는데도 수사단이 그에 대해 강제 수사조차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. 하지만 수사단 관계자는 한 전 장관의 허위 진술 여부 역시 함부로 단정할 수 없다고 했다. 수사 결과 한 전 장관이 실제 조 전 사령관에게 계엄령 검토를 지시한 날짜를 특정하지 못했기 때문이다. 수사단 관계자는 한 전 장관이 조 전 사령관에게 계엄령 검토를 지시한 방법의 가짓수는 정말 다양할 수 있다며 이 역시 조 전 사령관의 말을 들어봐야 하는 부분이라고 말했다.